뒤쪽에서 후끈한 열기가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현암이 준우를 안고 날아가면서 박신부를 발로 빵! 이야기는 해동밀교라는 곳에서 시작합니다. 해동밀교는 기원전 칠 세기경 인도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종교라는 설정인데, 한밤중에 승려들이 모여있고 제사를 지내는 제단 앞에 송아지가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다섯 명의 호법들이 서 있고 이어서 교주처럼 보이는 남자가 뚜벅뚜벅 걸어 나오게 되죠. 사람들은 공손하게 인사를 하고 제사가 시작이 됩니다. 두 명의 승려가 송아지의 목을 치려고 칼을 들게 되고 한 명의 승려가 눈을 질끈 감고 송아지 목을 칼로 쫙 긋자 제단과 그 주변에 송아지의 비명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 제대로 목을 자르지 못하니까 교주가 짜증난다는 듯이 와가지고는 소의 목을 뜯어내버려요. 그리고 제단이 피로 물들지만 교주는 만족스럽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더 큰 제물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사를 중단을 하죠. 다섯 명의 호법 중에 허리가 꾸부정한 대머리의 남자 장호법이 이런 식의 의식은 그만둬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교주는 희생 없이는 힘을 얻지 못한다 라면서 화를 내게 됩니다. 장호법이 대받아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말리자 화를 내면서 나가버리고 서교주는 소를 가지고 왔던 두 명의 승려들한테 할 일이 있다면서 나를 따라와라 하고 나머지는 해산시킵니다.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해동밀교가 있는 산에 수많은 토굴이 뚫려 있거든요. 그곳 한 곳에서 서교주가 아까 그 두 명의 승려들을 제물로 제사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승려의 비명이 아주 희미하게 들리긴 했지만 돌문에 귀를 기울이고 있던 장호법이 그걸 듣고서 막 분노에 치를 떨게 돼요. 그래서 당장 들어가서 서교주랑 담판을 지려고 하는데 아까 장호법을 말리려고 했었던 다섯 명의 호법 중에 한 명 벽공도인이 뜯어 말리죠. 그러면서 해동밀교 내부에 있는 인물 말고 외부에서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자기가 예전부터 어떤 한 사람을 들었는데 이 사람을 데리고 와라 하면서 추천해줍니다. 이 인물이 박신부고 박신부를 데려오기 위해서 장호법이 길을 나서게 되는 거죠. 장호법이 박신부를 데리고 오는 버스에는 퇴마록의 또 다른 주인공 현암이 타고 있었어요. 동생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기공을 익히던 현암이 주화 입마에 빠졌을 때 한빈거사랑 도예선사 두 거물한테 도움을 받고 심지어 도예선사한테는 칠십 년의 공력을 물려받았지만 타고나기를 무공을 익힐 수 없는 체질이었기 때문에 몸을 치료하기 위해서 해동밀교를 찾아갔다. 버스에서 내려서 박신부는 장호법한테 해동밀교의 사정을 들으면서 해동밀교로 가게 됩니다. 장호법 말에 의하면은 서교주는 이미 악의 힘에 취해 있다. 그래서 되돌릴 수는 없고 악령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서 다섯 명의 호법을 소개해주죠. 첫 번째는 벽공도인, 이 양반은 화산파를 계승한 도사랍니다. 다섯 명 호법 중에 가장 연장자고, 두 번째는 마가, 인도 밀교를 계승했습니다. 세 번째는 을련, 무가, 무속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번째가 허허자, 모산파 부적술 전문가. 이렇게 장호법까지 해가지고 해동밀교의 다섯 호법을 소개받죠. 그러면서 박신부를 데려온 목적이 자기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기운인 서양의 기도력으로 서교주를 제압해서 도움을 받고 싶기도 한데 한 가지 또 다른 이유가 있대요. 장호법의 아들이자 서교주의 양아들 아홉 살짜리 준우를 맡기고 싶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준우는 장호법이 자기 아빠인지 모르고 서교주의 양아들로 살고 있대요.
그리고 장호법도 자기랑 닮은 게 문제가 될까봐 일부러 머리도 밀고 등도 꾸부정하게 해갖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준우는 술법에 재능이 있어갖고 다섯 호법의 모든 기술을 다 배웠고 자기들 뛰어넘는 건 시간 문제래요. 그 정도로 재능충, 노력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문제는 벽공도인이 그동안 서교주한테 약을 조금씩 먹여서 공력을 절반 정도로 줄여놓기는 했는데 앞으로 서교주랑 맞닿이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야. 그러면은 피를 보는 싸움이 불보듯 뻔한데 준우가 자세한 내막을 몰라서 분명히 서교주 편을 들 거다. 그러면은 자기들 기술을 다 알고 있으니까 옆에서 서교주한테 이러쿵저러쿵 하면서 저건 무슨 기술이네, 요건 무슨 기술이네 막 이렇게 알려주면은 괜히 싸움이 힘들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뭐 한편으로는 내 자식이고 제자인데 얘랑 어떻게 싸우겠어. 그래서 그냥 박신부가 맡아서 싸움에 휘말리지 않게 좀 해줘라, 요 부탁을 하려고 했던 거죠. 거기다가 해동밀교의 예언서 해동감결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나중에까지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에 삼백이 반으로 나뉘고 다섯이 모자란 때 네 명의 큰 손님이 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서교주가 백사십오 대니까 삼백의 반이 백오십이고 오가 모자라니까 백사십오. 그러니까 서교주가 교주인 이때인 것 같고 박신부랑 준우랑 네 명의 큰 손님 중에 둘인 것 같다. 아직 두 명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세상을 위해서 큰 일을 할 분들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무튼 준우를 부탁한다. 그리고 오늘 밤에 작전을 이야기해주는데 일단 박신부랑 허허자는 토굴에 가서 수련 중인 준우를 데리고 탈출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의 호법은 교주 주변에 있는 인물들이랑 해동밀교 장로들을 제압한 다음에 양쪽에서 일이 끝나면 다시 모여서 서교주랑 담판을 짓던 사생결단을 내던 뭐 이렇게 하자. 요게 작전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현암은 뭐하고 있었냐? <laughs> 현암은 해동밀교를 찾아서 산속을 헤매고 있습니다. 근데 진법으로 감춰져 있어가지고 계속 헤매고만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오른손에 공력을 돌려서 진법을 파괴하고 다닙니다. 근데 이게 말이 진법을 파괴한다는 거지 산속을 막 다 헤집고 다니면서 나무고 돌이고 막 다 때려 부수는 거예요. 그러다가 서교주가 풀어놓은 귀신을 만나게 되는데 마땅한 무기가 없는 거예요. 원래 월향이라는 칼이 있는데 이거 놓고 왔거든요. 다행히 한빈거사가 예전에 준 태극패라는 거울이 있어서 그걸로 귀신을 물리치고 귀신 중에 한 명이 들고 있던 창을 뺏어서 자기가 휘두르기 좋은 사이즈로 부러뜨린 다음에 한 손에는 태극패, 한 손에는 짧은 창을 들고 해동밀교 정문 앞에 도착을 합니다. 생각보다 현암이 너무 지치기도 하면서 아니 여기는 뭐 하는 데인데 사람들 다치면 어쩌려고 이렇게 귀신을 풀어놨나 이렇게 싶어하고 살짝 빡쳐 있었어요. 근데 퇴마록 소설 보면 항상 이래. 중간에 가는 길에 삽질도 많이 하고 보스 만나기 전에 이미 막 너덜너덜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막 피 뚝뚝 흘리고 막 지쳐있고. 아무튼 도착해서 이리 오너라 하는데 허허자랑 토굴로 향하던 박신부가 깜짝 놀라죠. 왜냐면은 해동밀교는 아무나 찾아올 수 없는 곳이기도 하고 자기들이 밤에 몰래 움직여야 되는데 현암이 시끄럽게 굴어서 다른 사람들 일어나면은 계획에 차질이 생기잖아요. 해동밀교가 나름 종교라서 일반 승려들도 한 백 명 정도가 있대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장로 중 한 명 만나는데 허허자가 부적을 탁 붙여갖고 바로 재워버리죠. 그리고는 준우가 있는 토굴로 가게 됩니다. 나머지 네 명의 호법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장호법이 나가서 오히려 일을 크게 만들으라고. 그렇게 하고 다른 일반 승려들의 이목을 현암이랑 장호법한테 집중하게 해라. 이렇게 하는 사이에 자기들이 교주를 상대하겠다 하고서 흩어지게 됩니다. 장호법이 나오니까 현암이 장호법을 보고는 어? 아까 버스에서 뵌 분 아니냐고, 해동밀교 분인지 몰랐습니다 이러면서 자기소개를 하고 도예선사님께 얘기를 듣고 왔다 하면서 도움을 받고 싶다. 그래서 공손하게 잘 얘기하는데 장호법이 소동을 일으켜야 되잖아요. 그리고 도예 스님이 누군지 잘 모른대요. 그래서 일부러 도예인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러면서 현암을 긁어요. 그리고 현암이 긁히죠. <laughs> 그래서 둘이 말싸움이 시작되니까 승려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해. 그 조용한 사원에서 잔잔하게 살다가 이런 싸움 나니까 도파민 생기고 얼마나 재밌겠어. 그래가지고 현암이 장호법한테 막 가가지고 따지니까 현암한테 자기랑 싸우는 척 좀 해달라고. 그러면서 사실 도예선사 내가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현암이 얼탱없는 표정을 짓잖아요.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 줄 테니까 아 제발 한 번만 부탁한다. 그러면서 선사님께 무공을 전수받은 사람이 자넨가? 이렇게 대충 찍어갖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현암이 눈빛이 흔들리는 거야. 움찔하고. 그러니까 장호법이 옳았구나 싶어가지고 나중에 설명할 테니까 제발 자기랑 연기 좀 한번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현암이 알겠다, 제대로 한번 보여주지. 그래서 들고 온 그 부러뜨린 창 있죠. 거기다가 공력을 넣어서 검기가 맺히게 합니다. 그거 보니까 주변에 구경꾼도 얼마나 신나게 엄청 재밌. 검기 검기 야 저게 뭐야 오 이러면서 시선 끌기에 성공을 하고 둘이서 시간 끌기 대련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갑자기 뒤에서 입가에 피를 흘리고 있는 서교주가 나타나요. 그러더니 손에 들고 있는 거를 장호법이랑 현암 쪽으로 딱 던지는데 뭔가 싶어서 봤더니 을련호법이랑 마가호법의 목이었어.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현암도 막 요즘 세상에 이런 일이 말이 되나 싶은 거죠. 정호법은 놀라기는 했는데 목이 두 개라서 이상해. 어? 셋이 갔는데 왜 목이 두 개지? 서교주한테 물어보니까 벽공도인 안 왔대. 그러면서 을련이랑 마가호법이 자기 만났을 때 힘 빠지지 않았냐고 물어보던데 내가 왜? 난 완전 말짱한데 힘 안 빠졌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장호법이 어? 저 뭐지? 분명히 벽공도인이 그동안 약을 먹어서 내공을 깎았다고 그랬는데? 이런 생각을 잠깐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손을 단단하게 만드는 금강수 수법으로 서교주한테 달려들고 현암도 검기가 맺힌 창을 들고서 서교주한테 달려들어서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 허허자랑 박신부는 준우가 있는 토굴로 왔는데 들어가 보니까 준우가 돌침대에서 자고 있어. 비싼 침대에서. <laughs> 근데 얘가 또 곱상하게 생겼대요. 그리고 아홉 살이면 초등학교 이 학년이잖아요. 얼마나 귀엽겠어. 잘 됐다고 그러면서 들고 나가면 될 것 같다 하고서 안고서 들어올리는데 보니까 발목에 끈이 묶여있네. 어 뭐지? 그런데 준우가 눈을 번쩍 뜨더니 허허자를 밀치고 침대 위에서 앉아가지고 자기 안 간대. 허허자랑 박신부가 대충 둘러대니까 알았다고 하더니 막 울면서 어, 아버지 말이 맞았어 이러면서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허허자가 무슨 소리냐? 서교주가 와가지고 호법들이 자기 데리고 나갈 거라고, 자기 납치할 거라고 그랬대. 그리고 서교주가 준 부적을 쓰게 되는데 엄청난 불기둥이랑 번개가 허허자랑 박신부를 감싸게 되면서 서서히 거리를 좁혀오는 거예요. 근데 준우는 그냥 가두는 주술인 줄 알았지 그 정도일 줄은 몰랐던 거예요. 이거 좁혀지면 죽게 되는 거잖아요. 이대로 두면 허허자랑 박신부가 죽으니까 깜짝 놀라서 이걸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고 박신부도 기도력을 발휘해서 오라 방어막을 만드는데 완벽하게 막진 못하고 불기둥이 오는 속도를 조금 늦추는 정도? 그래서 결국 허허자가 스스로를 희생하면서 박신부를 구출하게 되고 온몸에 화상을 입은 채 박신부 품에서 죽어가면서 준우한테는 사실 장호법이 네 아버지다. 그리고 박신부한테는 서교주가 준우를 마지막 인신공양 제물로 삼으려고 한다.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막 준우가 멘붕이 오는 거죠. 어린아이가 받아들이기 너무 힘든 현실이잖아. 그래서 막 펑펑 막 한껏 울다가 정신을 차리고 토굴 밖으로 박신부랑 함께 나오게 됩니다. 그때 서교주랑 싸우던 장호법은 뭘 하고 있었냐? 동귀어진을 각오하고 공격해서 서로가 어느 정도 둘이 피해를 입었고 이제 현암이 상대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서교주 뒤에서 칼이 하나가 쫙 날라와요. 서교주가 눈치채고 샥 피했는데 칼이 곡선을 그리더니 서교주 가슴에 팍 꽂히는 거야. 현암이 보니까 칼자루 끝에 실이 매달려 있었대. 그러니까 실을 가지고서 칼을 조종을 했던 거죠. 그리고 실에다가 공력을 흘려서 서교주가 전기 충격을 받은 것처럼 이러다가 쓰러지게 됩니다. 칼을 던진 사람은 사라졌던 벽공도인이었던 거죠. 장호법이 벽공도인한테 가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물어보니까 벽공도인이 자기가 서교주한테 먹인 약은 사실 내공을 흩어버리는 게 아니고 미쳐버리게 만드는 약이었다는 거죠. 왜 뭐야? 이러는 사이에 장호법을 공격해서 날려버립니다. 사실 벽공도인은 호법들이랑 서교주가 싸우는 사이에 모두 몰살시키고 준우를 내세워서 뒤에서 실질적인 교주 노릇을 하면서 자기만의 세력을 갖고 싶어 했던 거예요. 해동밀교가 천오백 년의 역사를 가진 조직이라 재물도 많이 갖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 산속에 박혀있는 사람들이 뭐 보물이 많아봤자 이거 어떻게 뭐 누구한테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 뭐 부동산을 하던 주식을 <laughs> 하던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로 하게 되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판타지를 읽을 수가 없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현암이 빡쳐가지고 벽공도인 발라버리려고 창에다 검기를 맸는데 벽공도인이 젊은 친구가 대단하구만 이러면서 놀라죠. 현암은 너 죽는 꼴이 더 대단할 거다 이러면서 맞받아치는데 갑자기 벽공도인 뒤에서 불덩이가 날아오더니 벽공도인을 맞춰요. 우와! 비명을 지르면서 쓰러지는데 등 뒤에 아까 서교주가 맞았던 칼이 꽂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서교주가 음흉한 웃음을 지으면서 서 있었던 거죠. 이어서 벽공도인이 굉장히 잔인하게 죽게 됩니다. 이 자세한 싸움 장면은 소설을 한번 보세요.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상상하시는 게 더 재밌습니다. 잠시 쓰러졌을 때 서교주가 시바, 칼리, 아수라를 불러서 힘이 더욱 강해졌거든요. 이런 서교주랑 현암이랑 피 흘리는 장호법, 그리고 뒤에서 박신부랑 준우가 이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서교주는 준우를 보더니 최면술을 써가지고 준우를 불러들여요. 그러니까 준우가 넋이 나가서 서교주 앞에 가는데 서교주가 준우를 칼로 찌르려고 할 때 그 사이에 장호법이 칼을 들고 끼어들어서 대신 칼을 탁 맞고 동시에 서교주한테도 칼빵을 한 대 빡 놓게 됩니다. 동시에 준우는 정신을 차리고 장호법한테 아버지! 이렇게 큰 소리로 부르지만 장호법은 쓰러져서 죽게 되는 거죠. 그 광경을 지켜보던 현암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자기도 모르게 오른손에 힘이 막 들어가. 그러니까 창에 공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창이 산산조각 나고 박신부도 같이 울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박신부 오라도 더욱 짙은 색을 띠게 됩니다. 동시에 목에서 십자가를 풀어서 손으로 쥐게 되죠. 서교주는 배에 칼이 꽂힌 채로 준우한테로 다가가고 준우는 눈물을 흘리면서 뇌전이라고 준우 주특기 있습니다. 이 피카츄 백만 볼트 같은 거, 이거를 서교주한테 쏘게 되죠. 뇌전이 서교주 배에 꽂힌 칼에 맞고 서교주는 또 경련을 일으킵니다. 동시에 현암이랑 박신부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앞으로 뛰쳐나가게 돼. 왜냐면은 둘이 이야기하진 않았지만은 똑같은 이유, 어린아이인 준우가 사람에게 주술을 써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주술로 사람이 죽어서는 더더욱 안 된다. 이 생각이었던 거죠. 그리고 현암 무슨 <laughs> 생각을 했냐면은 공력이 가득 담긴 내 오른손으로 서교주를 때려서 죽이면은 주술로 죽는 게 아니니까 준우보다 내가 먼저 죽여야겠다, 요 생각을 했던 거죠. 요때 서교주 몸에 남아있던 뇌전의 기운이 현암한테도 전해지는데 신기하게도 안 아파. 오히려 막 힘이 더 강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
박신부의 오라도 뇌전이랑 합쳐지면서 더욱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들고 있던 십자가에 대해 힘을 집중해서 성령의 불로 서교주를 강타합니다. 이어서 현암이 오른손으로 서교주를 엄청 후드려 패요. 그래서 날려버리고 서교주 배에 꽂혀있던 칼은 튕겨져 나오면서 띵띵띵 하면서 현암 옆에 떨어지게 됩니다. 쓰러진 서교주를 뒤로 하고 현암이랑 박신부가 준우를 달래고 있는데 뒤쪽에서 후끈한 열기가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현암이 준우를 안고 날아가면서 박신부를 발로 빵 차버리니까 둘 사이로 불덩이가 싹 지나가는데 뒤에 있던 해동밀교의 평범한 승려들이 맞고서 불타버리게 돼요. 마지막 보스답게 서교주가 아직 죽지 않았다. 악마한테 영혼을 팔아서 불속성 괴물이 돼버립니다. 저걸 어떻게 잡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순간 박신부가 아까 서교주 공격할 때 준우, 현암, 박신부의 힘이 부딪히지 않고 뭔가 조화를 이루었던 걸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셋의 영혼의 파장이 같다. 요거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현암한테 힘을 합치자 라고 얘기하는데 현암은 이게 될지 말지 이게 고민스럽잖아요. 근데 서교주가 쏘는 불길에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걸 보면서 에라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태극패에다가 기운을 채우고 박신부가 기운을 모아서 현암한테 손을 대니까 박신부의 오라가 현암의 몸속으로 쑥 들어가면서 태극패에서 엄청난 빛이 나와서 서교주를 비추게 됩니다. 서교주가 비명을 지르면서 우와 이러면서 밀려나는가 싶더니 다시 기운이 강해져가지고 박신부랑 현암이 또 밀립니다. 근데 준우가 이걸 볼 때 좀 이상한 거예요. 왜 나한테 도와달라고 안 하지? 나도 이런 거 잘하는데 말만 하면 도와줄 텐데. 이게 직접적인 설명이 없는데 박신부랑 현암이 준우를 배려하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런 그 미련한 배려의 장면들이 퇴마록의 또 매력이야. 세상의 모든 그 고난과 아픔과 오해들을 짊어지고 가는 이 퇴마사들의 모습이 이들이 쓰는 어떤 그 기술이나 주술적인 능력보다 굉장히 인간적인 매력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아무튼 준우가 결국 돕게 되고 불 끄려면 뭐 있어야 돼? 물 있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박신부의 성수 뿌리개에다가 힘을 모아서 서교주한테 투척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서교주가 맞고 서교주 퇴치에 성공을 하게 되죠. 해동밀교 건물은 서교주가 쏜 불 때문에 불타 없어지고 얼마 남지 않은 승려들도 다 죽게 됩니다. 결국에 해동밀교 생존자는 준우만 남게 되었다. 그리고 박신부는 현암한테 같이 가자고 해요. 그리고 오늘 같은 일을 막을 수 있습니까? 라는 현암의 말에 그렇다 라고 대답을 하면서 퇴마록의 첫 번째 에피소드 끝이 나게 됩니다. 제가 중간에 생략한 내용들도 있어서 도서관에 가서 보시거나 제가 봤던 밀리의 서재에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